네, 안녕하세요, 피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오늘은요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수영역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가서요, 제가 샀어요, 또 물건을. 뭘 샀는지 제가 소개를 일단 시켜드릴게요. 얘도 샀고, 얘도 같이 있었고, 잠시만요. 물건을 찾아야 돼요. 그래갖고 지금 그 물건이 어디 있는지 매우 열심히 찾고 있답니다. 네, 다 찾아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일단 먼저 이거예요. 핀셋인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핀셋이 진짜 짜증나게 이거 두 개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1,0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되게 잡기가 편해요. 이렇게 열고 제가 집어볼게요. 아무거나. 예를 들어 바나나 토핑을 집으면 이렇게 딱 집혀요. 되게 좋고요. 얘로 이제 집는다 싶으시면 얘를 꼭 눌러야 돼요. 그래서 얘가 꾹 누르죠. 꾹 눌러서 얘가 되게 잡기가 힘든 이유는 이렇게 해서 잘 안 잡혀요. 근데 얘는 이제 엄마, 얘는 이렇게 딱 해도 딱 이렇게 잡히니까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납작한 것도 이렇게 금방 딱 잡히고 되게 좋아서 얘를 샀어요. <clears throat> 1,000원을 주고 핀셋을 구매를 했고요. 네, 이렇게 닫는 것까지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네, 제가 드디어 편집할 줄 알아냈어요. 네, 다음은 이거예요. 다용도 보관함 1,500원으로 주고 구매를 했고요. 친구들이 이거 좋다길래 제가 오늘 한번 사봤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돼갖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친구들이 좋다고 해서 사긴 샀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공간만 차지하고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잘 안 닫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좀 닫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다 닫고 돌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지퍼백을 샀는데요. 제가 친구가 다이소에서 지퍼백을 샀더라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지퍼백을 너무 갖고 싶어갖고 지퍼백이 없어서 지퍼백이 되게 갖고 싶어서 지퍼백을 샀는데 친구가 이제 DIY를 주면서 이런 지퍼백을 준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너무 이뻐갖고 구매를 했는데 보니까 거기에 분홍 색깔, 노란 색깔은 없더라고요. 제가 그래갖고 얘네들밖에 못 샀어요. 없어갖고 그런 애들을 못 사고 제가 뭘 샀냐면요.
소개를 지금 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얘예요. <clears throat> 아니, 파란 색깔밖에 없더라고요. 노란 색깔도 있었나 모르겠지만 파란 색깔 있었는데 얘가 이게 접혀 있어갖고 막 이렇게 이상하게 됐어요. 접혀서 제가 뺐고요. 여기 지금 여기 42개 들어있고 여기 지금 이렇게 해서 43개. 네, 이거는 밑에는 약 8.5cm, 위에는 약 12cm라네요. 네, 이런 게 딱 적당하고 좋아요. 네, 그 다음에 요거 메모 지퍼백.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메모라고 적혀 있어서 여기다 메모할 공간이 있고, 네, 제가 직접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개봉을 해서, 뭐야? 아, 여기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메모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 종이 묶고, 아, 이 종이 필요 없는데. 미스터 츄. 아, 장애가 됐어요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, 제가 드디어 다 정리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네, 여기 있던 종이도 다 뺐고요. <clears throat> 네, 43매입. 어딨니? 네, 얘도 43매입. 근데 얘가요, 제가 이거를 쓰려고, 얘가 친구가 DIY를 준 다음에 얘를 쓰려고 제가 얘를 이렇게 네모난 거를 여기다 메모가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아세톤을 지웠더니 얘 메모라고 적혀있는데도 같이 지워지는 거예요. 되게 신기했어요. 네, 그래서 얘도 1,000원 주고 샀고요. 얘도 1,000원, 아씨, 내려갔구나. 죄송합니다. 내려간 걸 모르고 있었어요. 네, 얘도 1,000원이고 얘도 1,000원이고 얘는 1,500원, 얘는 1,000원으로 이렇게 총 구매를 해서 1,500원, 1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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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,000원, 3,000원, 3,500원, 4,000원. 네, 4,000원, 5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. 돈이 남았었는데 제가 이제 그 돈으로는 아쿠아 틴트를 샀거든요. 근데 아쿠아 틴트 아시는 분들 있는데 아쿠아 틴트를 잃어버렸어요, 또. 아, 정말 제가 칠칠맞게 아쿠아 틴트를 또 잃어버린 거예요. 아, 너무 짜증나요, 진짜. 그래서. 아, 진짜 아쿠아 틴트 완전 그거 마음에 들었었는데 살짝 연하긴 했었지만 마음에는 들었어갔는데 그걸 잊어버려갖고 또, 아, 맨날 제가 잊어버리거든요. 뭐 잊어버리긴 제가 아주 대왕이에요, 대왕. 아, 그래서 찾을 방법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정말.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이제 여기다가, 아, 아쿠아틴트 진짜 4,400원 다 날라갔어. 내 돈 아까운데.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제 지퍼백을 다 넣어놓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토핑은 뭐 솔직히 통도 너무 좀 많고 그리고 여기다가 또 넣어놓으면 되니까. 그래서 저는 이제 얘네들 미니들을 다 집어넣고 미니를 다 집어넣을 거예요. 네, 전부 다 미니고요. <clears throat> 얘네들도 집어넣겠습니다. 집어넣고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다가 제가 지퍼백을 전부 다, 엄마야. 카메라 고정 좀. 네, 카메라 고정을 다시 하고 돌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다가 새로 산 지퍼백, 그리고 쓰던 지퍼백들을 다 넣어놨고요. 어머, 쓰던 지퍼백들이 전부 다 제 뒤에 숨었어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넣었고요. 얘를 잘 닫지를 않으면 잘 안 닫히길래, 아, 왜 이러지? 이렇게 해서 얘를, 이게 좀 성격이 약간 잘 안 닫히는 성격이라. 네, 이제 얘 핀셋들은 제가 이제 필요가 없어졌어요. 그래도 나중에 대비를 해서 <clears throat> 제가 위에다가, 엄마! 왜 다 뭐냐? 내가 해놓고 내가 뭐니? 필요 없는 물건들을 다 위에다 처박는 성격이라서 네. 그래서 얘는 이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이제 얘네들은 빈통이에요, 두 개는. 그래서 얘를 따로 딴 데다가 보관을 해놓고 나중에 쓸 일이 있으면 쓸 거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여기까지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안녕.